Oh yeah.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경남 진주 유튜브 컨텐츠 제작소 진주특별시의 지은입니다. 노래방 가면 항상 무슨 노래 부를지 고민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이렇게 컨텐츠를 준비해 왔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항상 이렇게 고민하는 저 기특하죠? 알아요. <laughs> 자, 그럼 오늘은 알려드릴 곡이 너무 많으니까 얼른 알려드릴게요. 먼저 저음 노래부터 알려드릴게요. 꼭 고음을 잘해야 노래를 잘하는 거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혀 아닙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오히려 남자의 저음에 더 매력을 느끼거든요. 첫 번째 저음 노래는 폴킴 씨의 너를 만나입니다.
별것 아닌 일에 맘이 통할 때면 익숙해진 서로가 놀라웠어. 널 사랑해. 평온한 지금처럼만 영원하고 싶다고 너를 바라보다 생각했어. 너를 만나 참 행복했어. 나 이토록 사랑할 수 있었던 건 아직 어리고 모자란 내 맘 따뜻한 이해로 다 안아줘서.
지난번에도 소개드렸던 곡인데요. 이 노래는 진짜 너무 좋다고요. 모르는 사람 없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또 준비해왔습니다. 이 곡은 연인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꾹꾹 담은 듯한 노래인데 편안한 음색이 더 매력적으로 들리는 게 제 마음에 아주 쏙 들여버렸지 뭡니까? 두 번째 곡은 진원 씨의 고칠게.
왜 내가 싫어졌는지 내게 말해줄 순 없니? 자꾸만 전화해서 귀찮아진 거니? 아직도 난 너를 사랑하고 있는데 난 어떻게, 난 어떻게 내가 뭘 잘못한 건지, 왜 내가 싫증났는지, 뭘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거라면 말해줄래? 네가 말하는 그 모습처럼 고칠게, 다 고칠게, 떠나지 마.
정말 사랑받고 있다는 기분이 절로 드는 가사가 아닐까 싶어요. 마음이 식은 여자친구에게 내가 다 고칠게 하면서 변한 여자친구 모습에 마음 아파하고 있는 사람이 막 글썽거리면서 부르는 게 머릿속에 막 바로 그려지면서 마음이 더 아파요. 내 남자친구면 진짜 바로 맴짓. 세 번째 곡은 조규만 씨의 다 줄 거야입니다.
우리의 지난 날들을 서로가 조금씩 감싸줘야 해. 난 내게 너무나도 부족하겠지만 다 줄 거야 내 남은 모든 사랑을.
이 곡은 결혼식 축가로도 많이 불리죠. 그만큼 가사도 이쁘단 건데 다 줄 거야 내 남은 모든 사랑을, 이 부분에서 얼마나 그 사람을 사랑하는지 잘 드러나는 것 같아요. 고로 저도 듣고 싶다 이 말입니다. 네 번째 노래는 장범준 씨의 노래방에서.
그렇게 노래방으로 가서 그녀가 좋아하는 노래를 무심한 척 준비 안 한 척 노래를 불렀네. 그렇게 내가 노래를 부른 뒤 그녀의 반응을 상상하고 좀 더 잘 불러볼걸 노래를 걸거렸네.
장범준 씨가 자기가 고음이 안 돼서 높은 노래는 안 만든다고 하셨던 적이 있었거든요. 이 노래는 가사가 아주 귀엽고 매력적인데 딱 하나 단점이 있다면 그 숨쉬기가 <laughs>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폐활량 좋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화이팅! 다섯 번째 곡은 이적 씨의 다행이다입니다.
거친 바람 속에도 젖은 지붕 밑에도 홀로 내팽개쳐져 있지 않다는 게, 지친 하루살이와 고된 살아남기가 행여 무의미한 일이 아니라는 게 언제나 나의 곁을 지켜준 그대라는 놀라운 사람 때문이란 것.
아, 너무 좋네요, 진짜. 벌써 좋아요. 저음 노래의 끝판왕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거 여자친구한테 불러주실 분 앞에 이름 넣으면 분위기 다 망칩니다. 예를 들어서 지은이 만나고 지은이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하면 진짜 바로 나가리 되는 거예요. 아셨죠? 자, 이제 고음 노래로 넘어가 볼게요. 첫 번째, 마크툽 씨의 오늘도 빛나는 너에게.
나의 모든 날들을 다 주고 싶어. 내 이 맘을 모두 전하고 싶어. 잠들지 못한 푸른 바람들 이렇게 밝게 이 밤을 비춰. 너와 작은 일상을 함께하는 게 내 가장 큰 기쁨인 걸 넌 알까. 내 세상 속에 넌 빛이 되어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만.
이 곡은 잘 지른다고 해결되는 곡이 아니에요. 애초에 목소리 톤이 높으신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제가 불러보니까 남자 키도 높더라고요. 여자 키도 해봤는데 <laughs> 뒷골이 땡겨가지고 바로 포기했습니다. 두 번째 곡은 우리 박효신 씨의 야생화.
좋았던 기억만 그리운 마음만 네가 떠나간 그 길 위에 이렇게 남아서 있다. 잊혀질 만큼만 괜찮을 만큼만 눈물 머금고 기다린 떨림 끝에 다시 나를 비우리라.
박효신 씨가 4년 만에 들고 오셨었던 자작곡인데요. 야생화처럼 시련과 어려움을 이겨내고 음악을 통해 다시 한번 비상하겠다는 의지가 담긴 곡이래요. 뮤직비디오도 엄청 멋있더라고요. 아무튼 명품 보컬이 부르는 노래답게 아주 고음도 쭉쭉 뽑는 시원한 노래입니다. 세 번째 곡은 나얼 씨의 바람기억.
우리의 믿음, 우리의 사랑, 그 약속들을 나 추억한다면 힘차게 걸으리라. 우리의 만남, 우리의 이별, 그 바래진 기억에 나 사랑했다면 미소를 띄우리라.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나얼 씨가 낸 첫 솔로 정규 앨범의 타이틀곡이었는데요. 호소력 짙은 나얼 씨의 보컬 덕분에 더 와닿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전 나얼 씨 노래 무조건 남자 키로 그냥 부릅니다. 네 번째 곡은 임창정 씨의 내가 저지른 사랑.
잊고 잊혀지고 지우고 처음 만난 그때가 그리워진 사랑 다시 못 올 몇 번의 그 계절 떠나버린 너의 모습을 지우고 버리고 미워도 어느새 가득 차버린 내 사랑.
전 진짜 임창정 씨 특유의 그 음색이 너무 좋아요. 아마 공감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너무 좋지 않나요? 높은 것도 높은 거지만 뭐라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는 그 특유의 목소리, 제가 정말 좋아합니다. 임창정 씨 노래는 다 슬프고 높다는 공통점이 있네요. 다섯 번째 곡은 엠씨더맥스의 넘쳐흘러.
다 찢겨져 버린 사이 더 키워봐도 다시 그때로 우리 되돌려 놓을 수 없는 그 얘기 날카롭게 베인 이 상처가 깊어 닿을 수 없으니 떠나가요.
다 찢겨져 버린 사이. 무슨 노래를 이렇게 높게 부르시는지 성대가 남아있으실란가 모르겠네요.
이 곡은 이별 후 멀어진 연인을 그리워하지만 상처가 너무 깊어서 붙잡을 수 없는 슬픔을 노래하는 곡이래요. 자, 오늘 10곡이나 소개해드려서 길 것 같으니까 빨리 끝낼게요. 오늘 영상도 잘 봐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